자, 이번에는 시각장애 그리고 청각장애인들을 위한 스포츠 지도 전략이라는 내용입니다. 음, 원래는 저희 책에선 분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묶어서 하겠습니다. 양이 적어서. 자, 그리고 아마도 우리가 스포츠 지도를 한다, 그리고 그 대상이 장애인 분들이다 라고 했을 때 제일 자주 만나게 되는 장애의 유형이 이 시각장애와 청각장애일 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흔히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특히나 청각장애인 분들을 대상으로는 뭐 수어나 수화 같은 것들도 시험 문제에 출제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수어나 수화에서 중요한 뭐 스포츠 종목들, 이런 스포츠 종목들 몇 개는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그러면 공부의 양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럴 때는 이제 그거는 난 포기하겠다, 그리고 알뜰하게 한 칠십 점 정도로 합격하겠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너무 욕심 안 부려도 된다는 거예요. 그럼 볼게요. 시각장애라는 걸 볼게요. 시각장애의 특성이라고 했는데 정의는 장애인복지법에 따르면 나쁜 눈의 시력이, 우리가 눈이 양쪽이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영 점 영이 이하인 사람, 그리고 좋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이 이하인 사람, 그 다음엔 두 눈의 시야가 각각 주시점에서 십 도 이하로 남은 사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신경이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한 이 정도, 저는 요 정도가 보여요. 여기도 보이고 여기도 보이는데 지금 아, 이것도 보이네요. 이 정도도 저, 제 눈으로는. 그런데 이 각이 굉장히 낮아져, 좁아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 도 이하로 좁혀져 있다는 건 그러면 음, 요만큼밖에 못 본다는 거잖아요. 여기는 안 보인다는 얘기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눈의 시야 이분의 일 이상을 잃은 사람. 그러면 이제 두 눈의 시야가 굉장히 좁아졌다는 거죠. 절반으로. 자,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서는, 어, 특수교육법에서는 어떻게 보느냐면 시각계 손상이 심해서 시각기능을 전혀 이용하지 못하거나 보조 공학기기의 지원을 받아야 시각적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수능을 가르치니까 아이들한테 가끔 그런 얘기를 하죠. 음, 너희는 참 그 다행인 거야, 복 받은 거야, 감사할 줄 알아야 돼. 왜냐하면 어, 시각이 약한 분들은 수능 날 어떤 상태에서 시험을 보겠니? 점자를 이용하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광학기기를 이용해서 이만한 돋보기를 사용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야. 뭐 그런 얘기를 해주거든요. 자, 그렇게 광학기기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 그 다음에 시각에 의한 학습이 곤란해서 특정한 광학기구, 학습 매체 등을 통해서 학습하거나, 이제 특정한 학습 매체라는 건 뭐 점자책 같은 거겠죠. 그러나 촉각 또는 청각을 학습의 주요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아, 별건 없죠. 요런 정도의 기준만 살짝 한 번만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영 점 영이라든가 아니면 십 도 이하라든가 뭐 이런 정도의.
발생 원인인데 발생 원인은 굉장히 다양할 거 아닙니까? 음, 중심시력이 장애가 있는 경우, 눈과 말초신경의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 그 다음에 중추성이라는 건 시신경의 교차에서부터 뇌영역까지 신경이 손상되는 경우, 그러니까 눈 자체에 문제가 있는가 아니면 이 신경이 중추를 타고 뇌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 중추신경에 문제가 있는가, 그것에 따라서 이제 어, 이런 시각장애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각장애가 있는 경우에 어떤 특성을 가지는가? 우선 심동적으로는, 제가 앞에서 계속 정서 정서 그랬는데 정의적이라고 해도 돼요. 심동적으로는요, 신체활동의 제약에 의해서 운동 발달이 지연되거나 아니면 축소되겠죠. 그리고 관찰과 모방에 어려움이 있다 그랬는데 관찰과 모방을 통해서 뭔가 학습이 진행될 때 이걸 모델링이라고도 해요. 그럼 모델링을 통한 학습은 불가능하다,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어요. 정의적으로 신체 일부 흔들기, 눈찌르기 등의 자기자극적 행동을 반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서가 불안하고 눈을 계속 만지거나 뭐 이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시각장애를 분류를 하자라고 했는데 시각장애를 분류를 할 때는 이렇게 분류합니다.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는데요. 우선 그냥 장애 정도로 보는 경우가 있어요. 시각장애. 시각에 의한 학습 수행이 곤란해서 그래서 특정한 광학기구라든가 학습 매체 등을 이용하는 경우, 어, 청각 그 소리를 이용하는 그런 이제 학습 매체 이런 걸 이용을 해야 되는 경우, 아니면 촉각이나 청각을 학습의 주요 수단으로 이용하는 사람, 그래서 맹과 저시각을 포함하는 경우예요. 그러면 이제 시각장애는 포괄적이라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거꾸로 그렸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맹, 맹과 저시각이 시각장애예요. 그럼 맹은 뭐냐면, 맹은 완전히 시각이 손실된 경우예요. 시각계의 손상이 심해서 시각 기능을 전혀 이용하지 못하는 상태, 그걸 맹이라고 하고, 저시각은 보조공학기기의 지원을 받아야만 시각적 과제를 할 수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시각장애의 기준은 두 개가 있는 거죠. 요거는 두 개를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적으로는 그러면 우리가 가르치는 사람들이니까 기능적 혹은 교육적 정의에 따른 분류라고 하는데, 교육적에서는 어떻게 분류하냐면 완전 실명이라고 해서 전맹이라고도 부릅니다. 전맹, 시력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광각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광이 라이트예요. 그러니까 빛은 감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암실에서 광선을 인식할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이제 수동이라고 하는데 몸의 움직임을, 아, 손의 움직임 정도를 감지할 수 있는 상태. 눈앞에서 손을 좌우로 움직일 때 이를 알아볼 수 있으면 수동이라고 해요. 그리고 지수라고 하는데 지수는 손가락을 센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앞에 일 미터 전방에서 손가락 셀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저시각이라고 하는데 일반 활자는 읽지 못하지만 시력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상태. 그래서 어, 설거지 정도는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장애물을 어떻게 어떻게 피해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한계는 일정치 않지만 다각적인 변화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막 그 혼란스러운 변화가 있거나 그러면 그거는 감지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피하지 못하는 <laughs> 그런 상태, 그런 상태를 저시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더블유에이치오, 국제보건기구죠. 여기에서는 시각장애를 어떻게 분류하는가? 정상이라고 합니다. 정상 시력 또는 정상 근접 시력이라고 해요. 특별한 도움 없이 과제 수행이 가능합니다. 중등도라고 하면 특별한 도움을 받으면 거의 정상적으로 과제 수행이, 수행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이제 <coughs> 저시력의 상태, 중도와 최중도가 있는데 도움을 받아서 중도는 속도, 정확도, 지속도가 낮은 수준에서 시각적 과제를 수행할 수 있는 것, 최중도는 시각과제에서 전반적으로 어려움이 있고요. 그러니까 눈으로 보면서 뭔가는 하지 못해요. 문제 푸는 거 뭐 이런 거 불가능하고 물건 피하는 거 그런 것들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주 섬세함을 요구하는 시각적 수행은 완전 불가능한, 네, 그런 상태. 그 다음에 이제 맹은 실명에 완전히 근접하느냐 아니면 완전히 맹이냐로 나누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시력에 의존할 수 없고 기본적으로 다른 잔존 감각에 의존합니다. 이제 촉각이라든가 청각에 의존하죠. 그리고 맹은 시력이 전혀 없고 오직, 오직 다른 잔존 감각, 시, 어, 청각, 촉각 등등에만 의존하는 경우, 이런 경우가 있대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더블유에이치오와 우리가 이제 교육적으로 정의하는 이런, 어, 시각장애의 내용들이 좀 달라요, 기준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를 따로 구분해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제가 굉장히 재밌는 영상을 하나 봤는데, 흥미로운이죠. 재밌는이 아니라 그 시각장애가 있는 분들께 시각적 단서들을 보여줬는데 보는 경우가 있어요. 눈은 분명히 이제 시각은 어, 인지하지 못해요. 분명히 뭘 못 보는데 장애물을 피하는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그림을 보여줬을 때 그림을 맞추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우리가 본 이제 시각적 정보들은 신경을 타고 뇌로 가는데, 그러면 대개 이, 어, 뇌 뒷부분 어딘가에서, 네, 대뇌 뒷부분 어딘가에서 이렇게 그 시각 정보를 분석을 한답니다. 그런데 맹인 경우에는, 맹이 온 분들은 시, 너, 눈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신경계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다른 어떤 뇌 부분에서 그 시각 정보를 뭐라고 하죠? 분석하는 경우들이 있대요. 종종 있답니다. 그런 경우가. 그래서 본인은 당연히 못 본다고 여기고 있는데 보고 있는 경우가 있대요. 자기는 못 본다고 생각하면서도 실제로 물건을 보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막 그 영상을 봤는데 화를 내는 거예요. 맹인 분한테, 시각장애 있는 분한테 그림을 보여주면서 이게 X표계, 삼각형이게, 별표계를 맞춰봐, 뭐 이런 식으로 어, 질문을 하거든요. 그럼 처음에 화내요. 나한테 장난하는 거냐. 그런데 맞춘다니까요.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맞춰봐라. 그냥 대충 네가 보고 여기 이 그림에 있는 게 뭔지를 한번 상상해봐봐. 이러면서 유도하니까 맞춰요. 거의 백 퍼센트. 그런 경우는 이제, 어, 뇌의 다른 부분이 시각 정보를 분석하고 있는데 본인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그냥, 그냥 지나가다 말씀드린 거예요. 시험 문제거리는 아니에요. 자, 장애인 복지법에서는 그러면 어, 시각장애 등급을 어떻게 판정하는가입니다. 자, 일 급 일 호에서 육 급까지 있습니다. 일 급 일 호, 좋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영이 이하인 경우, 음, 굉장히 나쁜 경우예요. 두 번째, 좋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영사인 경우 이 급 일 호, 삼 급 좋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영팔, 요 수치 정도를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급 이 호, 두 눈의 시야가 각각 주시점에서 오 도 이하로 남은 사람. 네, 시야라는 건 시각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일 이하 사 급 일 호, 그 다음에 두 눈의 시야가 각각 주시점에서 십 도 이하로 남은 사람, 굉장히 좁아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좁은 눈의 시력이 영 점 영이 이하, 그 다음에 두 눈의 시야가 이분의 일 이상을 잃어버린 사람, 두 눈 다. 그 다음에 이제 나쁜 눈의 시력이 영 점 영이인 사람, 이런 식으로 등급을 나누고 있어요. 등급을 제가 뭐 굳이 설명드릴 필요도 없으니까 하실 수 있으면, 시간이 남으면 이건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력과 시야라고 구분되어 있는 것도 구분하셔야 돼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력이라는 건 보는, 어, 능력이라면 시야는 각도의 문제예요. 사고를 당하거나 뭐 이러면 음, 뇌를 다치면요, 각도가 이렇게 확 좁아져 버리는 경우가 있답니다. 아니면 시신경을 다쳐도 그렇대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 우리가 이만큼을 보는데 이만큼은 안 보이는 거예요. 깜깜하게. 우리 눈에도 원래 그 맹인 부분이 있거든요. 맹점이라고 하는 데가. 근데 그 맹점이 되게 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좁은 틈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시야라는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국제시각장애인 경기연맹에서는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세 개의 그 등급으로 나누는데 비 원이 두 눈으로 빛을 감지하지 못하는 경우 완전 맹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비 투는 시력이 이 미터, 어, 어, 육십 미터 per 이 미터 뭐 이런 거래요. 그리고 좁은 시야가 오 도 이하로 물체나 그 윤곽을 간신히 이 인지하는 경우. 그 다음에 이제 시력은 요, 요 수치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미터는 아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시야가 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인 경우 그런 건 비 쓰리로 구분을 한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정도는 여기에 등급들 판정은 어차피 지도자가 되실 거니까 시간이 나시면 외워두시면 좋다는 거고요. 그 다음엔요. 그러면 시각장애인의 체육활동을 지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선은 현재 남아있는 시각을, 어, 시각 능력을 평가해야 되겠죠. 그래서 개개인의 능력을 확인하고요. 개별화 교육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에 따른 환경을 구성하고 규칙이나 장비 변형 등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선적으로는 평가부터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정부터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운동 환경을 조성하는데 안전을 위해서 환경의 구성을 단순화하고요. 그리고 시각장애인이 환경을 탐색할 수 있는 시간을, 시간적 기회를 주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 장애물이 뭐가 있고 어디엔 다칠 만한 물건이 있는지 안내를 잘 해놓고 그리고 뭔가를 하자는 겁니다. <coughs> 시각장애인 분들도 운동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는 예전에 조금 어렸을 때인데, 어, 시각장애인 분들이 그 스키 캠프에 참여하셔서 그래서 스키 타고 굉장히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고 하던 장면이 아직도 기억에 있어요. 굉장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청각장애예요. 청각장애인 분들은 이제 못 듣죠. 근데, 어, 우리가 의외로 그 청각을 통해서 세상을 감지하고 이해하는 그 정도가 큽니다. 의외로 그렇더라고요. 자, 청각장애의 특성은 어떤 거냐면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 규정에서는요, 두 귀의 청력 손실이 육십 데시벨 이상인 사람, 그러니까 육십 데시벨 이상을 손실을 가지고 있는 사람, 한 귀는 한 귀 기준으로는 팔십 데시벨 이상, 그리고 다른 귀의 청력 손실이 사십 데시벨 이상인 사람, 그 다음에 귀에 들리는, 두 귀에 들리는 보통의 말소리의 명료도가 오십 퍼센트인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이제 청각장애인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청각을 인지하느냐 못하느냐라면 이번엔 평형기능, 귀에, 어, 그 달팽이관 속에 그 평형기능을 담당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장애가 있는 사람. 그래서 이분들은 계속 어지럼증을 느끼거나 아니면 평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자꾸 비틀거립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청각장애인이라고 한답니다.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발생 원인은 유전 때문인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모자의 혈액형이, 혈액형이 불일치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경화증, 이제 귀가 어, 굳어지는 경우, 그리고 기형, 그 다음에 이제 기타 질병 때문에 후천적으로 생기는 경우들도 있답니다. 저희 딸이 이 평형, 어, 웃으면 안 되는 건데 이 녀석이 평형 기능에 자꾸 문제가 생겨요. 멀쩡했는데 최근 들어 스무 살 넘어서부터 자꾸 이 귀에 그 달팽이관 안에 그 평형을 담당하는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대요. 거기에 이제 그 이석이라고 해서 돌이 있는데 그 돌이 제자리를 자꾸 벗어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얘는 어떨 때 심한 날에는 걷지도 못합니다. 막 기어다녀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건 병원을 데리고 가잖아요. 그럼 병원에 데리고 가면 눕혀요. 눕힌 다음에 어떻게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까딱까딱하면 바로 나아요. 걔는. 그러니까 걔는 이제 장애까지는 아닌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청각장애의 분류인데 전음성 장애, 감음신경성 장애, 그리고 혼합성 장애라는 게 있어요. 자, 전음성 장애라는 건 소리가 전달되지 못해요. 얘는 청각과 관련한 신경 손상이 아니에요. 얘는 소리가 전달만 안 되는 거죠. 그 소리는 전달만 되면 귀, 뇌가 그 소리를 느껴요. 그래서 이제 구화나 보청기 사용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보청기 끼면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소리를 듣는 건요, 두 가지 경로로 들어가요. 한 경로는 이 귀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네, 그 귀에 있는 그 공간을 통해서 소리가 들어가기도 하고, 또 하나는 소리가 우리의 뼈를 울리면서 그걸 골전도의 방식이라고 하는데 그걸 통해서 신경까지 간 다음에 머리까지 가는 경우도 있어요. 베토벤 같은 경우에는 이 귀의, 귀의 청각 기능이 귀에서만 망가진 거고 골전도 기능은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 이렇게 뭐 피아노에 머리 대잖아요. 머리 대고 피아노 치면 소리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는 골도 청력, 그러니까 골, 골로 뼈로 전도되는 청력은 정상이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소리는 못 들으니까 현재 상태에서는 그럼 장애가 있다는 거죠. 혹시 골전도 방식의 헤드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그냥 여기에 대요. 이렇게 헤드폰처럼 생겼는데 뒤에, 귀 뒤에 있는 뼈에 이렇게 대게 되거든요. 그러면 <coughs> 밖에선 소리가 안 들리는데 그게 요 뒤에 뼈에만 닿아 있으면 소리가 들려요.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는 해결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감음 신경성 장애라고 하는데 청각과 관련한 신경 손상이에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소리를 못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골전도의 방식으로도 소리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저주파 대역보다 고주파 대역에서 청력 손실이 커요. 고주파를 못 들어요. 그리고 인공와우 시술자에 해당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냥 넘어가셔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혼합성 장애. 요 두 개가 한꺼번에 나타나는 경우예요. 혼합성 장애는. 그래서 전음성 장애와 감음 신경성 장애가 혼합되어서 나타나기 때문에 저주파 대역에서는 전음성의 특징이, 고주파 대역에서는 감음 신경성의 특징이 나타나고요. 이런 경우가 제일, 제일 이제, 어, 뭔가 대안을 만들기가 어려운 장애겠죠. 그죠? 자, 요런 경우는 보청기 같은 것으로 충분히 가능하고 뭐 그렇다고 해요. 감음성 장애는. 그 다음에 이제 장애인 복지법에서 청각장애인을 어떻게 판정하는가라는 겁니다. 우선은 청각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이 급에서부터 육 급까지가 있고요. 요 수치들 외워주시면 돼요. 이 급은 구십 데시벨 이상, 삼 급은 팔십, 사 급은 칠십, 그 다음에 이제 명료도 오십 퍼센트 이하, 오 급은 육십, 이런 식으로 십씩 낮아지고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육 급은 한 귀의 청력을 팔십 이상 잃고 다른 귀의 청력은 사십 데시벨 정도 잃은 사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수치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치는 제가 뭐 설명을 할 것도 없잖아요. 그냥 외우거나 말거나의 문제니까. 평형 기능을 가지고도 삼 급에서 오 급, 오 급까지로 나눕니다. 양측의 평형 기능의 소실 또는 감소로 두 눈을 뜨고 십 미터 이상 지속적으로 못 걸어요. 비틀비틀합니다. 그럼 주저앉거나 이래요. 아니면 쓰러지거나. 사 급, 양측의 평형 기능의 소실 또는 감소로 두 눈을 뜨고 십 미터 걸으려면 중간에 균형을 잡아야 되는 경우. 저희 딸이 심한 날에 <laughs> 이래요. 어, 답답해 죽겠어요, 아주 그러면. 근데 다행인 건 병원 가서 이렇게 눕혀놓고 까딱까딱 이렇게 목만 만져주시는데 또 괜찮아요. 금방 걸어 나와요. 오 급, 양측 평형 기능의 감소로 두 눈 뜨고도 십 미터 거리를 직선으로 걸을 때 중앙에서 육십 센티미터 이상 벗어나요. 복합적인 신체 운동은 어려워요. 계속 어지럼증을 느끼고 비틀거리니까. 이런 경우를 이제 청각장애인이라고 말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이제 청각장애의 일반적인 정도, 등급을 어떻게 나눌까라고 할 때, 자, 아까 이제 데시벨이라는 개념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십육에서 사십 데시벨 정도인 경우에는 그러면 경도라고 해요. 조그만 소리를 듣지 못하거나 뭐 그러죠. 어, 흔합니다. 요 사례는, 요 사례는 의외로 흔해요. 연세 드신 분들한테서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제 친구들, <laughs> 제 후배들 중에서도 벌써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렇게 나이가 굉장히 많진 않은데 큰 소리에 노출됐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요. 큰 소리 나는 환경에 노출됐던 사람, 그런 사람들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는 이제 저희 집에 있으면 엘리베이터가 쭉 저희 집까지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어, 우리 딸 왔나 보다 이렇게 이제 아는데, 제가 어, 우리 딸 왔네? 제 친구들이 와서 같이 얘기를 하고 있다가 어, 우리 딸 왔네? 그랬는데 어떻게 알아? 이러는 거예요. 뭔 소리야? <laughs> 근데 금방 이제 딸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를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무슨 그 뭐 예지력이라도 가진 사람처럼 <laughs> 자기가 못 들어놓고. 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조그만 소리를 인지하기 어렵고요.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음을 이해할 수 있고요. 언어 발달에, 어린 시절에 이런 경우라면 언어 발달에 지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사십일에서 오십오, 오십오 데시벨을 못 듣는 경우 말하는 사람의 입술명을 잃는 훈련이 필요하고요. 보청기 사용해야 됩니다. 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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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모양 을 통한 의사소통이 어렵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입을 통한 의사소통 어렵고요. 그리고 언어 습득과 발달이 지체돼요. 어린 때라면. 그리고 오십육에서 칠십 데시벨 중도라고 하는데 일반 학교에서 수업 못 듣습니다. 왜냐면 일반 학교의 선생님들은 수어 같은 거 안 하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 입모양도 정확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자, 개별적인 언어 훈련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래의 도움에 대한 학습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칠십일에서 구십 데시벨 최중도예요. 최중도. 그래서 특수교육 지원 체제에서 학습 지원이 필요합니다. 특수학교 다녀야 된다는 거죠. 큰 소리로 얘기해도 이해하기 어렵고요. 보청기에 의한 청력 인지가 불가능합니다. 이 경우에는 소리를 거의 못 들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농이라는 건 완전히 소리가 안 들리는 경우예요. 특수한 의사소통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건 뭐죠? 수어겠죠. 그 다음에 청력에 의한 음의 수용과 이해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어음 명료도와 변별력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이제, 어, 본인이 말을 할 때도 그 본인이 듣지 못하는 상태에서 말을 하기 때문에 발음이 정확하지 않다는 거죠. 이런 걸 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청각장애 정도 정도도 살짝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시험 보기 한 삼 일 전에 달달달달 외워놓고 시험 끝날 때 시험에, 시험장에 들어가서 시험장에서 제일 이 문제 먼저 찾은 다음에 풀고, 그리고 시험 끝나고 나오면서 이제 어차피 잊어버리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 문제를 순서대로 안 푸셔도 되는 거예요. 자기가 외웠는데 어, 잃어, 까먹을 것 같아. 그러면 그 문제 먼저 푸셔버리면 돼요. 풀어버리시면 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청각장애인은 어떻게 지도하죠? 라고 하는데, 내이의 반고리관이 손상된 경우에는 평형 능력이 낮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소리를 못 듣는 것도 문제지만 평형 능력이 많이 망가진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정말 조심하라는 거죠. 운동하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그걸 고려해서 프로그램을 구성하라 라고만 되어 있죠. 두 번째, 뭐 채워넣으면 되겠죠. 뭐 수어, 그리고 정확한 입모양을 보여주면서 지도하라. 뭐 이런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어, 시각장애인과 관련한 내용들이었어요. 잠깐만요. 음, 네, 교재에는 그거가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요. 교재에 뭐가 있냐면, 음, 시각장애인을 가르칠 때 안전을 위해서 환경을 단순하게 하라. 그리고 뭐 시각장애인, 아, 아니다, 아니다. 네, 죄송해요. 청각장애인하고 헷갈렸어요. 네, 어, 아닙니다. 그 제가 잘못 <laughs> 알았어요. 죄송해요. 그 제가 지금 막 수업을 하다가 제 프린트, 제 교재, 그 다음에 화면 이렇게 세 개를 한꺼번에 보다 보니까 페이지를 좀 헷갈렸습니다. 청각장애인은 요 정도요. 평형 능력을 고려해서 환경을 좀 안전하게 만들고 그리고 프로그램을 좀 고려해서 구성을 하자. 이런 정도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어서 지체장애 그리고 뇌병변장애 이 두 개의 파트를 한꺼번에 묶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쉬었다 하죠.